에, 안녕하세요. 지난번 우리 말씀드리고 좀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저로서는 좀 사정이 있어서 그랬는데 그건 차치하고, 오늘은 새해를 만나서 어, 먼저 신년 휘호 한번 써볼까요? 금년 휘호를 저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섬에 우매, 지서 팔매, 소우 살매. 다시 말해서 지를 팔아서 소를 사는 행운을 가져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금년 시호를 제가 섬의 우매라고 했는데, 우선 섬의 우매를 여러분들이 소전을 배웠으니 소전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제가 이 쓰는 걸 보세요. <coughs> 지서자 쓸게요. 지서자. 작년이 경자년이었죠. 지서자. 지서자를 먼저 씁니다. 음. 지서자를 먼저 써볼게요. 음, 여러분들이 소전을 좀 배웠으니까 소전으로 한번 써봅니다. 서, 지서, 섬에 판다고 지를 팔아서 소를 사는 여러분들이 행운을 가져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이런 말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섬에 지를 팔아서 소를 사자. 어? 우매. 소자죠. 소자. 소같이 생겼죠? 뿔이 나고. 예, 소자입니다. 이게 소자. 지를 팔아서 소를 사자. 아, 그런 행운을 가집사 해서 산다 할 때는 삶의 또 써야죠. 네.
금년에는 여러분들이 지를 팔아서 소를 사는 섬의 음에 이렇게 이게 한번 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예. 섬의 우매 이렇게 써봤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에, 여러분들이 아직 배우지 않았는데 에, 석을 한번 써볼까요? 음, 예서로, 예서를 쓰면 또 재밌어요. 자, 예. 그래서 쭉 이렇게 긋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을 같이 이렇게 하시고, 음, 음. 자, 이건 좀 짧게 이렇게 해서 뒤로 쭉 이렇게. 이거는 예서로 쓰는 지서자예요. 예서로 쓰는 섬에. 자, 매자는 이제 이건 판다 소리죠. 판다. 음, 우리 판다 할 때 예설은 이렇게 씁니다. 음. 이거는 참고적으로 어, 요거 다음 단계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건데 지금 한번 오늘 신년 희호걸레 한번 써보는 겁니다. 소자 써야죠. 이제 금년에 신축년 소해니까. 예. 섬에 음에 지를 팔아서 소를 사자. 아주 덕담 지금 참 좋은 덕담 아닙니까? 이게 로또요, 로또. 음, 지를 팔아서 소 사면 얼마나 수지 맞는 거예요? 금년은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런 행운을 누리길 기대하는 의미에서 제가 금년 희호를 이런 걸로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낙관 쓰면 되는 거예요. 낙관. 여기다가 낙관을 뭐라고 쓰느냐. 신축년 신축년 설날 원단에, 예, 원단에 신축년 아침에 누가, 아, 효계가, 아, 효계가 썼다. 이렇게. 네. 자, 보십시오. 이거는 섬의 우매, 섬의 우매, 질을 팔아서 어, 소를 사자 하는, 이거는, 예, 아, 아까 조금 전에는 여러분들이 배운, 예, 소절을 썼고, 이거는 앞으로 배울, 이, 여러분들이 이걸 앞으로 배울 건데, 에, 이거는 예서라고는 뭐냐, 예서, 예서. 이렇게 해서 금년에, 에, 여러분들이 에, 복을 많이 받으시다는 의미에서 이런 희호를 먼저 시작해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